일단 이걸로 하자. 삼십일이요?
서로 불만이 없어 지금.
아, 네. 뭐야. 난 아직 세고 있었는데.
아쉬운 사람이 생긴 거지.
진원이 형 한 점 줘야겠다.
네, 어차피 금진호 금진호 쓰리야 어차피. 어, 파울이네.
네, 금진호 저 못된 손 저거. 못된 손.
어차피 쓰리야.
근데 그만한 동안 운동을 계속 쉬었어?
어?
그만한 동안 운동을 계속 쉬었어?
최근에 두 달 동안 아예 안 했어.
생각도 안 했어.
생각도 안 하고 그냥 두 달 동안 달리기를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.
서울에 아예 안 올라왔구나.
서울에 올라는 왔는데 여자친구만 만났어. 딱 보면 마팅이 갔잖아. 뛰지도 못하고. <laughs> 너무 힘들어.
아니, 잘하던데?
슛이 안, 슛도 안 날라가고 뛰, 뭐야, 뛰지도 못하겠고 패스도 턴오버 졸라하고.
혼나 뛰는 거지. 턴오버가 없었는데?
턴오버 꽤 많이 했어. 한 세 개 했으면 되지.
잘 뛰는데 뭐.
아니야. 수비가 안 돼, 수비가 안 되잖아. 그리고 지금 활동량이 지금 아예 안 나와. 해보니까 못 뛰겠어. 너무 힘들어.
체력은 농구를 잘하는 게 좋은 거야.
아. 오, 이- 오, 이걸 안 써? 오! 아.
더 오고 승우 오고 하니까 이제.
너무 우리 출석률 너무 고려 안 하고 봐.
나도 원래 이렇게까지 출석하는 건 아니었는데.
응, 승표 형은 다치는 게 크다. 응, 승표 형이 계속 원래 매주 왔는데.
승태 형이 항상 와줘서 득점 꾸준히 넣어주고 하는데.
와, 나이스. 와, 이거 진짜 나이스.
아, 윤태훈
이렇게 찍어야지. 역시 이렇게 찍어야 뭐가 나오지. 어?
저도 되게 너무 많이 나왔어.
아니, 저번 주 나왔을 때.
지난주? 리트 끝났나? 오.
어? 어, 이거를?
어?
아! 너무 아쉽고. 호팀이 지고 있지. 이기고 있어. 시작할 때 이겼나?
어, 삼십삼 대 이십구.
아, 레알?
그냥 그대로 사죠.
오, 쉣! 아니, 희워 넣네.
피부가 존나 잘해.
대회에서만 잘하면 되죠.
그래도 잘 하던데?
어, 대회에서 완전 못하던데?
아, 그래?
<laughs> 득점도 안 되고, 득점도 안 되고, 턴오버 엄청 많이 나오고.
내가 잘하는 장면만 봤나? 어, 조심!
오오, 큰일 날 뻔했다. 그 클래스가 올라가, 올라오긴 한 것 같은데, 아직, 물 대회에선 너무 보기만 보더라.
스텝도 좋아지고.
여기선 안 봐가지고.
대회는. 승호 형 파울 세 개요!
너무, 대회 때 너무 공격을 안 해.
아,
그러니까 나머지 애들이 국민이 playmaking 안 되니까 뭐 어쩔 수 없긴 하는데, 그래도 너무 안 하니까 애가 이제 top에서 볼륨 밖에 안 하니까.
대, 대회는 근데 뭔가 약간 진짜 잘하는 것만 돼. 어중간하게 하던 거는 다 수비에 맞고.
근데 문제 와이비가, 문제가 와이비가 공격할 사람 없는데 걔까지 공격 안 하니까 이제
쓰레기야!
스누, 스누보이 둘이서 하는 건 일단 한계가 있고,
국내에 재욱이밖에 없어.
국내는 뭐 재욱이랑 뭐 우웅이 뭐 이 정도는 다 등진 애고, 근데 솔직히 다 애들 다 받아먹기 뭐 스타일이라.
아, 오웅이 있구나. 현덕이도 대회 많이 뛰지 않나?
선덕이, 선덕이도 슈터라서 그냥 선덕, 선덕이 진짜로 슛만 뛰잖아.
받아먹기. 이후가 좀 해줘야 돼.
속공 뛰고 속공이랑 어 속공이랑 딱 슛만 뛰니까 좀 다양하게 가져가려면 희우가 여기서 하는 것처럼 좀 해야 되는데 내가 보기엔 희우가 너무 공격을 안 하더라고.
그러니까 공격하라는 게 막 여기서 하는 일 대일 하는 것보다 이런 이 대이 같은 거라도 하고 뭐 이러면 좀 괜찮은데 그냥 그냥 진짜 top에서 그냥 스윙해서 성격이랑 똑같이 그냥 그 받아다 슛만 쏜단 말이야.
초반처럼 안 하는 게.
그러니까 이제 장점이 당연히 희우의 장점이 슛이 아닌데 대회에서 할 게 없지 이제 그냥.
대회 재밌겠다. 회사팀 회사에서 막 나가려고 하던데.
음. 아, 하밀?
어린애들끼리 좀 나가라고.
아, 나도 농구 빡세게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돼갖고 근데 사실 뭐 이런 말, 막 이런 말 할 처지가 아니다.
이제 할만 아니야 다시?
<laughs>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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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야지. 그러니까 내가 잘해야지 좀. 잘해야 내가 할 말이 있는데 내가 요즘 못해가지고 하는 게 없어.
형이 잘하고 있는데.
아니 난 완전 죽 완전
그, 너 한영외고 다니다가 이번에 삼일 들어온 유생 한 명 있어.
어.
졸라 잘해.
이름
외고 이름이 이성윤이라고.
어?
이름이 이성윤이라고.
성윤?
어.
뭘, 몇 살인데?
경희대 다녔는데 우리랑 상관없어.
모르는데 그러네? 누구지?
한영외고, 아, 아, 너 한영외고, 아, 너 용인외고.
아 근데 한영외고랑 우리 했었는데 한영외고에 잘하던 아 또 또 또 한 명 잘.
존나 돌파하고 그냥 갖다 던지는 스타일로 하는 애가 한 명 있어.
아 근데 걔보다 압도적으로 잘하는 애가 하나 있었어.
아, 그래? 걔가 제일 잘했다 그러던데?
에 그래? 그러면 우리랑 할 때 안 왔나? 용인외고랑 할 때 안 갔었냐고 물어봐봐.
한번 물어봐야겠다. 너는 알, 걔는 널 알 것 같은데?
한번 물어봐봐.
용인외고에 한 명 있다고 하면.
그냥 용인외고에 이십사 번 달고 십 점 지던 애 기억나냐고 물어봐.
널 알 것 같은데? 어, 한영외고인데 이번에 한영 다니다가 삼일로 이직했어.
아, 아, 아 한영 외고가 아니라 한영 아 한영 외고.
잘하더라고. 아, 한영외고를 다니고 경희대를 다니다가 한영 회계법인을 다녀다가 옮겼는데 같이 아는 친구가 있어갖고 막 얘기했거든.
아, <laughs> 아 <laughs> 그런 거구나. 아, 내가 하던 한영 잘하던 애는 무슨 박피로였나? 막 이런 애 있었는데 걔가 엄청 잘했거든.
우리랑 동갑?
어, 걔가 막 약간 역사로 잘했어. 연대 연대 가서 아마 볼케이노 잠깐 하다가 안 나가나 봐.
최대, 최대를 갔어?
그런 거 같아.
외고 다니다가?
최대인지 아닌지 확실치 않긴 한데 원래 볼케이노였는지 어디 잠깐 이렇게 뛰는 거 보긴 했는데 한 걔가 제일 잘했어 내가 알기로. 아니면 내가 기억 못하는 또 잘하는 애가 있었을 수도.
난 그거 아니 그때 못했어. 잘, 잘하긴 하더라고. 근데 사실 여기만큼 수비를 빡세게 하는 게 아니라서.
아니 걔도 약간 자기 과거 과거 미화를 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자기가 제일 잘했다고.
아니야, 내 친구가 말해준 거여서 걔가 제일 잘했다고.
<laughs> 아 그래? 아.
누가 얘가?
뭐 나도 내 친구들 중에 내가 제일 잘했다고 하는 애들 있긴 한데 솔직히 난 내가 제일 잘하지는 않았거든.
용인외고에서?
어 나보다 잘하는 애 한, 한두 명 있긴 했어.
아, 그래?
어.
걔는 어디 가는데? 오!
야, 한 명이 현수 너 본 적 있지? 아 본 적 없나? 너 군대 가서 못 봤을 수도 있다.
고대?
김현수라고 그 일삼학번에 잠깐 들어왔었어 농구에.
우리?
어.
농구 왜 안 해?
아 애가 약간 성격이 특이하고 스텝이 지금 오면은 딱 안, 이제 트래블링 안 불릴 건데 그때 다 트래블링 그런 파워 스텝 많이 쓰는 애여가지고
나 형수는 처음 들어봐.
키가 우리만한데 카포였어.
오, 같은데?
카포 보다가 힘이 졸라 셌었거든.
아, 그래?
파워포드 보다가 포인트 가드로 전향해서 뛰는데 어쨌든 잘했었어. 걔가 제일 잘했었는데
아, 농구를 안 했구나.
농구회 하다가 이제 안 맞는 거 같아.
완전 처음 들어봐, 현수.
요즘 뭐 하는지도 몰라.
외고끼리 막 시합 하잖아.
했었지. 그냥 고등학교 때 그때 같이 나갔지 말고.
아, 외고 대회가 따로 있는 거지.
어. 우리 고삼 끝날 때, 끝, 고삼 수능 끝나고 처음으로 일 회 대회 했을걸 아마? 그때 우리가 우승했어.
아, 나는 열심히 해서 외고로 갔어야 했는데.
잘했다.
근데 은근히 외고 애들은 운동 잘하는 애들이 많아.
나는 많았어.